아하, 못 들었어요.
하지 말아요.
농담?
아하, 못 들었어요.
농담?
농담? 농담 좋다.
농담 좋다.
농담은 하지 말아요. 농담은 하지 말아요.
하지 말아요. 뭐야? 파티 타임! 농담 어때요? 농담.
농담 완전 좋아요.
농담이라고 것 같아요.
농담 괜찮네요.
아니, 어떻게 들렸는데요, 상엽 씨?
아니, 그러니까 미음을 계속 밑에 생각하면서 계속 들었는데 농담은 이렇게 들어서
하지 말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저렇게 얘기하잖아.
근데 본인이 신나서 일어나서 계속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하라고. 본인이.
칭찬받는 걸 참 좋아하세요.
자, 그렇다면 이제 정리 들어갑니다.
근데 란이야 라야 뭐야?
자,
란 아니에요? 란인 것 같은데?
아니 뒤에 은이 있으니까 라지 그냥.
농담은이니까.
꽃미남이라 농담은 하지 말아요.
저는 란입니다.
란이에요?
왜냐면은 피오도 들었고 나도 란이라 들은 것 같아요.
아니야.
자, 갑니다. 자, 미주 출발. 슬리퍼 말고 본인 구두를 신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100% 라라고 생각한다?
전 무조건 라.
태연 누나, 내가 라 같아.
라 같아?
어.
이런 씨, 이런 씨.
내가 라 같아.
란이지? 저 녀석이 초치고 있네. 아, 란으로 가. 란으로 가.
평화롭게 빨리 보냅시다 이거.
그래요. 자, 미주 like 버거 미주 준비됐습니까?
네.
불러 주세요.
늦은 봄벌이 내게 모인다고 네가 꽃미남이란 농담을 하지 말아요.
오, 잘한다. 딱 맞아 떨었어.
딱 맞아 떨어.
나랑 할 때랑 되게 느낌이 다르네.
화면입니다.
이거 틀리면 못 먹는 진짜?
여러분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일어나 주세요. 마지막입니다. 일어나 주세요. 오늘 1라운드, 2라운드 다 3차까지 왔습니다.
제발 한 점만.
전자양 씨.
제발.
플레이!
맞췄어! 대박이다.
큰일 날 뻔.
정답입니다.
정말 큰일 날 뻔. 아유.
조금 극적이면 되겠다.
농담, 농담, 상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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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엽.
진짜 어떻게 농담을 와.
이게 어떻게 돼?
와, 짱이다.
야, 탱구의 미운 받침이 던져졌고.
진짜로. 다행이네요.
그리고 상엽의 농담.
아주 다행이네요.
자, 여기서 그냥 지금 이렇게 안주하거나 우쭐하지 말고 나눠서 두세 명씩 전자양의 앨범을 1집부터 뭐 몇 집까지 다 우리 하는데 예스, 예스.
오케이. 하키는 우리가 빠삭하거든요, 지금.
하키 4개만 내봐. 알아.
무조건 한 번.
전자양만 동현이 형이 외운데 오늘부터.
그래.
전자양만 할게요.
전자양은 동현이가 책임져.
알겠습니다. 제가 들어와, 들어와.
자, 여러분께는.